처음 보시는 분들도 한번 딱 인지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 바로 맞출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시그널 뮤직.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악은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laughs> 내일 이제 코엑스 강의 준비 때문에 제가 자료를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붓글씨 쓰는 바람에 이틀을 다 반납하는 바람에 자료 준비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laughs> 아까 우리 그 누구지, 한국인님 무슨 강의 준비하냐 했는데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엑기스 중에 엑기스. 제목이 초간단 풍수명당 구별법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산을 보고 집을 잡는 방법, 그리고 시간이 좀 되면 물을 보고, 예, 집을 잡는 방법. 적중률은 상당히 높은 방법입니다. 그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왼쪽 구석이 여기가 세미나장입니다. 여기가. 예. 작년에 했던 거를 또 올해 똑같이 하면 안 됩니다. 식상하니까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드러나 마나한 그런 내용이 아니고 우리 한번 오셨던 분들은 그 어디에서도 얘기해 주지 않는 그런 알짜배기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있다는 걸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오시면 되고, 네. 간단하게, 그러니까 초간단 풍수명당이다. 초간단. 처음 보시는 분들도 한번 딱 들으면 인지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 바로 문제를 맞출 수 있는, 네. 여기에서는 어디가 좋을까요? 그러면 처음에는 듣고 모르니까 처음에는 듣고 두 번째부터는 바로 맞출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료 아닙니까? 무료. 예, 심지어 무료. 어떤 협회에서는 이 내용이 아마 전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귀하고 비싼 정보를 무료 강연에서 하셔도 되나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스파이 색출한다 그런다. <laughs> 스파이 색출. <laughs> 일단은 제가 적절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개운여행 주의사항 1월 31일부터 2월 2일까지, 네, 2월 2일까지, 1월 31일부터 2월 2일까지 금토일 미리 올려드립니다. 이거, 네, 미리 올려드리니까 필요하신 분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요렇게 하시면 되고, 뭐 내일 강연이나 아니면 평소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또 하겠습니다. 네. 당간지주는 풍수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나요? 당간지주가 있는 곳도 풍수적으로 기운이 좋은 곳이다 할 수 있나요? 당간지주도 다 보고 아무래도 하겠죠. 예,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절로 따지면, 네, 대웅전 앞에 뭐 석탑, 그 다음에 이제 뭐 당간지주, 그런 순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당간지주도 당연히 그 절에 배치하는, 가람 배치할 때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함부로 당간지주도 이거 완전 전봇대 같이 생긴 게 그 당간지주도 아닙니까? 예, 그런 것도 함부로 보고 잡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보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상담 시 색 배치를 아이보리라고 하신 것은 정말 아이보리로 해야 하나요? 아니면 노랑이 너무 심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노랑이 심해가지고, 예, 노란색 계열, 그 다음에 아이보리, 뭐 베이지, 골드, 이런 노란 계열은 다 됩니다. 노랑. 원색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약간 파스텔 톤으로 아이보리라고, 예, 말씀드린 거죠. 핑크도 빨강 맞습니다. 예. 핑크, 남자들은 핑크 싫어하니까 퍼플, 포도주색, 그 다음에 복숭아, 빨강, 붉은색 계통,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안방에 걸어두면 좋은 액자가 있을까요? 딸아이 액자는 어디에 걸어두는 게 좋은지요? 안방에 걸어두면 좋은 액자. 안방에는 물그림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 안 걸어두시는 게 낫습니다. 안방에는 두 분만이 만약에 생활한다 그러면 부부 사진, 가족 사진은 거실에 두시는 게 맞고, 안방에는 부부 사진, 안 그러면 내 사진, 즐거웠던 여행지, 추억이 있는 여행지를 내가 있는 사진에 그렇게 프린트를 해가지고 액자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딸아이 액자는 따님이 이제 그 학생이냐 아니면 사회인이냐 따라서 또 다르겠죠. 예. 사회인은 주로 이제 산 관련, 학생이다 그러면 산 관련, 사회인도 주로 이제 집은 사람 위주로 보니까 주로 이제 산 관련 그런 사진이나 그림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옆에 골프장이나 군대가 있으면 풍수에 나쁜 곳인가요? 골프장이라 해서 뭐 크게 나쁜 건 아니고 영향이 뭐 완전히 없는 건 아니지만 골프장이라 해서 그 혐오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군대도 마찬가지죠. 군대도 혐오시설이 아니랍니까? 혐오시설이라고 하는 거는 뭐 장례식장, 천도제 많이 하는 절, 그 다음에 무속인, 네, 뭐 집, 그 다음에 뭐 병원, 종합병원, 뭐 그런 데겠죠. 네. 설에 주방기구 버리면 안 좋을까요? 시댁 가는데 다 바꿔드리고 드리려고 하는데, 주방기구 손에 뭐 버려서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게 뭐 후라이팬 이런 건 안 되겠지만 그릇 이런 거는 한번 삶아 가지고 버리시면 되겠죠. 현관이 거울이 없는데 현관 나가기 전 중문 옆에 전신 거울을 두어도 될까요? 뭐 저는 그냥 현관문 열었을 때 바로 마주보는 벽만 아니면 왼쪽 오른쪽 상관없이 그냥 있어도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쩌겠습니까? 요즘 아파트들이 다 그렇게 하는데. 개운여행 출발 시간에 안개가 자욱해서 땅이 젖을 때는 출발을 안 해야 하나요? 안개는 괜찮습니다. 안개까지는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 영상에 수화기운이 목적지를 말씀하신 것 본 것 같은데요. 올해는 화기운이라고 하는데 화기운 산으로 가야 하는 건지요? 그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거는 사주에 따라서 이제 여행지를 가는 거고, 그거는 옛날에 제가 올린 영상이고, 그 사주보다 훨씬 더 상위의 개념이 개운여행이죠. 개운여행. 기문등과 방해솔 개운여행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올해가 화기운이라서 남쪽으로 가고, 물기운이라서 뭐 북쪽으로 가고, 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개운여행 방향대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새해라 수저 젓가락 바꾸고 싶은데 뜨거운 물에 소독해서 어느 날 어떻게 버리나요? 그냥 소독해 가지고 오전에 맑은 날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데 막 매몰되면 너무 힘듭니다. 비방이라든가 그런 방법들이 있죠. 네, 그런 것들은 그냥 내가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거기에 막 얽매여 가지고 아 이거 안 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막 이거 잘못 버리는 거 아닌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 나니까 굳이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네. 저번에 상담할 때도 어느 분이 쌤은 너무 편하게 말씀하시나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다른 데 막 풍수 유튜버들이 얼마나 어렵게 얘기하는지 사사건건 막 뭐만 얘기하면 무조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봅니다. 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뭐 냉장고하고 가스레인지 마주 보면 어때? 그거 갖고 막 사람이 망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그런 거는 부차적인 문제지. 부차적인 문제. 예. 다른 분들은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요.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모르니까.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니까. 내부적인 거는 이미 외부에서 결정이 다 난 상태에서 이미 집의 기륭은 집이 좋은지 안 좋은지 이미 외부에서 다 결정 난 거 아닙니까? 예. 결정 난 거를 <laughs> 결정 난 안에서 지아문이 뭐 바꾼다 하더라도 외부를 바꿀 수는 없다는 거죠. 예. 아 그러면 서울 가는 KTX에, 예, 부산에서 서울 가는 KTX에 역방향으로 앉았다 해서 다시 부산 갑니까? 서울 가는 거지. 역방향으로 앉은들 지하철처럼 서로 옆으로 앉은들 그냥 가는 방향대로 그냥 갑니다. 좋은 집이면 좋은 일 계속 일어나고 안 좋은 집은 그냥 안 좋은 일 계속 일어나는 거죠. 뭐 방향 바꿨다 해가지고 이게 되겠습니까? 네. 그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네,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거에 너무 매몰되지 마세요. 그냥 한 귀로 듣고 그냥 막 한 귀로 흘려버리면 됩니다. 한 귀로 흘려버리면. 예. 전문가가 하는 얘기가 아니다 아닙니까? 지도 모르면서 막 얘기하는 거라서 그런 거 새겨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게 만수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까지. <laughs> 다음 주는 설이라서 다음 주는 실방을 하지 않습니다. 예. 다음 주 내일 뵐 분들은 내일 뵙고 다다음 주에 뵈실 분들은 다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